삼십팔 번 지문 봅니다. Achieving focus, 집중을 얻습니다. 영화에서 그것이 쉽다고 합니다. 영화에서 집중 얻기는 얻어내는 건 쉬워요. Directors, 감독들이요. Can simply point, 단지 포인트 향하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것을? 카메라를. 카메라를 어디로 향하게 하면 되냐면 at, 그치? Whatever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곳으로. 누가? The audience, 관청중들이 뭐 하도록? To look at, 보기를 원하는 것을 향해서 가리키기만 하면 됩니다. 자, 보니까 동사, 여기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절은 명사절 할 거고 whatever는 anything that, 어떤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주어가 they고 동사가 want고 오형식으로 쓰였죠. 누가? audience, 관객이 목적격 보어. 그렇죠? 근데 여기는 지금 what은 뭐라고 쓸 거냐면 목적어라고 쓸 겁니다. 누구에 대한? at에 대한 목적어. 그치? look at, 바라보다. 아, 관중이 그들이 원하는 거래. 감독들이 원하는 거죠. 관중들로 하여금 바라보기를 원하는 어떤 것이든지 카메라로 가리킵니다. 자, close-ups, 근접 촬영이라는 것과 slow camera shots. 자, 그러면은 느리게 촬영하는 것이 can emphasize, emphasize 하면 강조하다입니다. 강조할 수 있다고 합니다. The killer, a killer's hand. 그러면은 살인자의 손이나 캐릭터, 등장인물의 brief glance. 여기 눈짓이죠. 한번 힐끔 보는 겁니다. 짧은 눈짓, of guilt, 죄책감의 짧은 흠칫거림, 눈짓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누구에 대한 얘기하는 거야, 지금? Directors, 감독들, 영화 감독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화 감독이 관심 끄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성을 띠고 설명을 하죠. On stage, 무대에서는 focus is much more, 훨씬이라는 비교급 강조고요. Even, still, far, much, a lot 다 되지만 very하고 many는 안 된다는 거 기억합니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audience, 관중이요. is free, 어, 자유롭습니다. To look whenever they like, wherever they like. 그들이 좋아하는, 그치? 어디든지 쳐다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어, 선생님 이렇게 anything where이라고 나왔는데 요거 아닙니다. 요거 아니고요. 자, 어, 앞에 정확하게 얘기하면 at any place Where이 되겠죠. 그들이 원하는 어디든지, 그치? 그들이 원하는 어느 곳이든지 볼 자유가 있습니다. 아, 보기에 자유롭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유롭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야기가 바뀌면서 영, 영화에서 연극으로 옮겨갔지. The stage director. 자, 무대 감독이 must gain, 얻어야만 합니다. 무대 감독이 얻어야 하는 것은 the audience's attention. 자, 관객의 관심을 얻어야 하고 그리고 direct, 동사 일 번이 gain이고요. 동사 이 번이 direct, 향하게 해야 합니다. 향하게 하다. 그들의 시선들을 어디로 향하게 하냐면 아, a particular spot, 특정한 장소나 actor, 배우로 향하게 해야만 합니다. must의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앞문장이죠. 여기서는 무대 감독이 청중의 눈을 향하게 하는 그것이 can be done, 행해질 수 있습니다. Through, 무엇을 통해서? 자, lighting, 조명이나 costume, 의상이나 scenery, 배경이나 voice, 그리고 movement, 움직임을 through 통해서 이런 것들이 행해질 수 있습니다. Focus가 can be gained, 집중은 얻어질 수 있어요. 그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단지 어, putting a spotlight on one actor, 한 배우에게 스포트라이트를 putting, 비추거나 그리고 또 by having one actor, 자 어, 하나의 한 명의 배우가 in red, 빨간색 옷을 입게 하거나 그리고 everyone else in gray, 모든 사람을 이제 gray로 입히고 한 사람만 빨간색으로 입히게 하거나 또는 세 번째 by having one actor, 여기서는 시키는 것입니다. 한 명의 배우가 뭐하게? 한 명의 배우가 move, 움직이도록 시키는 것입니다. 뭐 하는 동안에 그러냐면 while the other remain still, 다른 거 다른 사람들이 다른 배우들이 남아 상 어떠한 상태로 남아 있냐면 still, 가만히 있는 상태로 남아 있는 동안에 한 명의 배우만 움직이게 함으로써 아, 집중이라는 것이 얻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긴 누구 얘기하는 거야? 그치, 무대 감독이 집중을 얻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All these techniques, 이러한 모든 기법들이 will quickly draw, 끌어들일 것입니다. 누구 누가? 관객의 attention, 관심을 끌어들일 건데 어디에? 배우에게.
배우로 끌어들일 겁니다. draw하고 지금 to하고 같이 쓰인 거지. 그 배우는 누구냐 하면 디렉터들이 want 원하는 것입니다. 목적어 그들로 하여금 목적격 보어하도록. 오케이, good. 여기서는 want에 대한 목적어로, 그치, 그들이 배우들이 자, 어, 미안합니다. 여기서 여기서는 어, 먼저 잠깐 볼게. 디렉터들이 원하는 겁니다. To be 있도록 in focus. 아, 집중 안에 있기를 원하는 건 누구냐면, 그치, 배우죠, 배우. 그들이 direc 감독들이 무대 감독들이 원합니다. 누가? 배우들이 어떤 be, to be 있도록 어디에? 집중 안에 있도록 원하는 배우의 청중의 관심을 draw 어, 빠르게 끌어들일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할 거고 여기서 whom도 되지만 누구도 되고 who도 되고 생략도 되고 그리고 that도 되겠죠. 이 정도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에 보니까 어, 여기서는 어, 관객의 집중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기술을 하고 영화 감독은 카메라를 이용하면 쉽다. 무대 감독은 조명, 의상, 배경 등등등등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어렵다. 두 가지 다른 관객의 집중 얻는 두 가지 다른 필드에서 각각 어떻게 얻는지를 설명하는 설명문이 되겠습니다. 괜찮겠지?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지문 이어서 보도록 합시다.